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1년 1독 평생.
11월 생활 미션은 세면대 청소하며 용서하기입니다. 날마다 세수할 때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를 씻으시고 용서하사 구원해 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면대를 닦으며 용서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사랑이를 십자가 사랑으로 용서하게 하옵소서. 용서하면 복음의 문이 열립니다.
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2019년 11월 23일 토요일 로마서 4장에서 7장 말씀입니다. 4장 자신을 내어주심, 5장 죽으심, 사랑의 확정, 6장 죄에게 하던 종노릇, 7장 사망의 몸. 오늘 말씀 로마서 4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로마서 4장 20절에서 22절 말씀. 아멘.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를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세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1월 암송구절은 요한복음 20장 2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3절 말씀입니다.